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 말씀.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네. 십사만 사천인은 구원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 안에 들어 있어야 구원을 받지, 이십사천, 십사만 사천 외에는 아무도 구원을 받지를 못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십사만 사천 안에 들기를 원하여 힘을 씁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걸 깨닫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각자 다르게 깨달으면 십사만 사천 안에 든다고 여겼지만은 그날에 가보니까 십사만 사천이 아니더라. 이러면 다 헛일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라도 바로 깨달아야 되는데 십사만 사천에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서 하나도 그것이 자기한테 뭔가 이상하다, 이건 좀 어, 이해가 안 된다 한다면, 그렇다면 일단은 성경을 다시 나벼서 살펴서 내가 잘못 깨닫는가 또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는 잘못 깨닫는 거 하나는 죽날까지 힘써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이 그래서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깨달음대로 믿는 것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는 그대로 행하는 것이 그대로 그 다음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에서 잘못되면 믿어도 소용없고 행해도 소용없습니다. 다 들여 살아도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깨닫는 것부터 먼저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는 요 깨달음이 아니면 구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그 위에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이 권세를 그 위에 주겠다. 그 위에 또 천국 열쇠를 주겠다. 하나님 그 위에 모든 것을 다 준다 했습니다. 바로 깨닫는 그 깨달음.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알게 한다마는 깨닫는다 그 말입니다. 깨달아 아는 겁니다. 수없이 많은 이 성경을 가지고 해석한 자가 많고 또 가르친 자가 많고 배우는 자가 많아도 하나님 보시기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는 요 깨달음, 요 바른 깨달음 했을 때 하나님이 세 가지 복을 주었지. 이 깨달음이 잘못되면 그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다 드려도 소용없고 진실하게 믿는다 해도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깨달음 하나에 전부를 다 걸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깨달았으면 그대로 믿는 일에 전부를 다 걸어야 되고, 이제 믿었으면 그대로 행하는 데 전부를 걸어야 되고, 행해도 환난 중에서 다 드려 행할 수 있는 거기에 전부를 다 걸 때 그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십사만 사천 안에 드는 사람이에요. 즉 구원을 얻는 사람이라 그 말입니다. 구원받는 사람을 이렇게 십사만 사천이라는 아주 기억하기 좋고 알기 쉽게 그렇게 상징적으로 표시를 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자, 십사만 사천이라는 것은 두 가지 깨달음을 가진 자라. 두 가지 깨달음. 하나는 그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을 쓴 자, 또 하나는 어린 양의 이름을 쓴 자. 이마란 말은 깨달음이란 뜻입니다. 너는 그 이마를 가져라. 이마에 이런 이름을 가져라. 이마에 저런 이름을 가져라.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을 가져라. 이 말은 그 깨달음을 가져라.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깨달음을 가지고 어린 양에 대한 깨달음을 가지라. 거기서부터 모든 신앙은 출발이 됩니다.
그래서 이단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없습니다. 자기 목숨을 다 바쳐도 이단에서는 소용없습니다. 왜? 깨달음이 잘못됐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가 이 깨달음을 선택해서 온 것은 아니고 하나님이 거기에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은혜요. 내가 이단에서 신앙생활을 했다면 이단으로 평생 그렇게 갈 것 아닙니까? 그것이 옳은 줄 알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른 대속에 속하게 해줬다는 것은 이거는 사람으로서 노력하는 은혜하고 좀 별개입니다. 내가 태어날 때 어느 나라에서 어느 집 가정에서 어느 부모 밑에 태어난 것 우리의 자유가 아니에요. 우리 자유대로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크게 그냥 두사, 에덴 동산에 두사, 둬서 그렇게 놨지. 우리가 나는 어디서 살리라 하고 여기 가서 내 누구의 자녀가 되고 난 어느 나라 백성이 되리라, 민족이 되리라, 어느 나라 민족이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깨달음의 것도 전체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는 그 속에 넣어놓으니까 그 깨닫지 자기가 스스로 깨달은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를 알게 한 이는 하나님 아버지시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버지가 깨닫게 했지 혈육이 깨닫게 한 것이 아니다. 너 힘으로 깨닫게 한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전에 택함의 은혜가 있었고 예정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깨닫는 겁니다. 택함의 은혜는 우리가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는 그것은 하나님이 택해서 믿게 됐고 하나님 택하지 않으면 그걸 믿지 못합니다. 또 깨닫는 것도 하나님이 깨닫게 해서 깨닫지. 그 깨닫는 것을 아는 것이라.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라. 즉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요 깨달음 하나, 이 아는 것 하나, 이것이 하나님이 그 출발에 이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이 깨달을 때 하나님이 내가 너, 그, 너 위에 교회 세우겠다. 그 깨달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 깨달음 위에 음부의 권세를 이기게 해주겠다. 그 깨달음 위에 천국 열쇠를 주겠다. 그래서 깨달음 하나가 세 가지 권세를 얻게 하는 그 여부가 거기에 달린 겁니다. 깨달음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깨닫는 일에 힘을 쓰고 깨닫는 이 일에 목숨을 걸고 전부를 다 드리는 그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근데 깨달은 게 이래 깨달으나 저래 깨달으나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깨닫는 것은 반드시 성경을 근거로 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을 떠나서 깨달으면 백이면 백, 천이면 천, 각자 다른 깨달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기준으로 깨달으면 백이면 백, 천이면 천 다 같은 깨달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경이 기준이면 다 깨달음이 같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가 성경을 기준으로 깨달아야 되지, 자기 주관, 이 세상에서 뭐 자기가 익힌 그런 거, 그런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인간적인 깨달음이요. 하나님의 이 성경적인 깨달음이 되려면 이 성경을 가지고 근거를 세워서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뭘 하나 깨달았으면, 야, 이게 성경에 근거가 있느냐 없느냐 보자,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내가 내 경험에 내 모든 살아온 그 모든 어, 이력에 보면 이렇게 내가 해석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사람마다 다 깨달음이 달라집니다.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니까 깨달음이 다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요. 하나님의 사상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방편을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기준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십사만 사천이라는 이 구원, 구원받는 요 사람을 이렇게 표시했는데, 십사만 사천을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십사만 사천이라고 기록된 그 성구부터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 성구가 기록된 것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십사만 사천을 해석을 했는지 거기에서 깨달음을 가져야 된다. 자, 성구가 어디에 있습니까? 십사만 사천은 그거부터 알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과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는 십사만 사천이라는 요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한계시록 칠 장에 근거해서 우리는 십사만 사천인을 깨달아 알아야 되고, 요한복음, 아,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이렇게 깨달아 알아야 돼요. 그 십사만 사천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했느냐, 이걸 먼저 문자적으로 보고, 그 다음 내용적으로 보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고, 또 관련된 여러 가지 모든 신구약 그 내용적으로 또 살펴보고, 그래서 아, 이래 봐도 맞고 저래 봐도 맞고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어야 그 십사만 사천에 대해 해석이 바로 되는 겁니다. 그 성구에서 하나라도 뭔가 맞지 않다든지, 도무지 이거는 이해가 안 되다든지, 안 된다든지, 이거는 모순이 된다든지, 그러면 자기가 깨달은 십사만 사천의 깨달음은 잘못된 겁니다. 그러나 어려서 아직도 하나님이 모르게 해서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어렸기 때문에 그런 것은 시간이 지나면 차차차차 알게 해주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어려서 그런 거는 어, 시간을 두고 깨달아 나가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잘못 깨달은 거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는 어, 억지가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건 해석이 억지가 아니냐. 자기 양심이 그렇게 알리면 에이, 다시 살펴야 되겠다. 내가 너무 이거 억지를 자꾸 이렇게 끼 맞추는 거다. 그런 것도 계산해서 우리가 성경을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선배가 깨달은 것도 참고해야 됩니다. 백 목사님은 특수한 분이에요. 그분은 그렇게 살아온 분이에요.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분이요. 환난 중에도 그렇게 사신 분이요. 그러니까 그분은 경험이 있고 발이 주석 같은 주님처럼 그런 수많은 그런 경험 속에서 이런 어, 깨달음을 가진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경험을 다 갖지를 못했습니다. 환난이란 그 경험을 일제시대의 환난이나 육이오 환난이나 그 모든 사회의 온갖 풍랑의 그런 환난이나 교단의 그런 핍박의 환난이나 그런 걸 다 거치면서 이 지나왔기 때문에 그런 선배의 그 시대의 그런 선지자의 말을 또 참고는 해야 됩니다. 그게 백 퍼센트 맞다고 우리는 단정할 수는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그저 참고해서 내가 모르는 것을 그 중에 하나라도 있다면 하나님 또 그것도 참고하라고 그런 선배를 붙여줬고 그런 신앙의 지도자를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십사만 사천은 이마에다가 썼다. 칠 장에 보면, 계시록 칠 장에 보면 이마에 인을 맞은 자라 그랬습니다. 그것도 이마가 나오고 이마에 인을 맞은 자라. 이마라는 것은 생각을 가르칩니다. 그 사람의 지식을 어떻게 깨닫느냐 하는 그 지식에 대한 생각, 그것이 이마요. 그러니까 이마를 다른 말로 하면 사상이라, 깨달음이라, 교리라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리가 바로 되어야 되고 깨달음이 바로 되어야 되고 신앙 사상이 바로 되어야 된다.
북한에서 어릴 때부터 자라고 거기서 배웠고 눈에 보이는 건 전부 다 북한에 있는 그 모든 현실만 봤고 그런 사람의 생각은 사상이 벌써 그 북한의 그 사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믿음이나 행위나 필연적으로 그, 거기에 따른 행위를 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 따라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김일성이가 어릴 때부터 그 나라의 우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거기서 자란 자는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일성은 우리 영웅이다. 우리 어버이다. 우리를 살려주신 분이다. 그런 사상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상이 그러면 믿음도 그렇고 그 사람 행함도 그렇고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상이 그래서 제일 중요하다. 제일 먼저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이 깨달음입니다. 자, 깨달음은 어디서 옵니까? 듣는 데서 옵니다. 어릴 때부터 이 북한은 이, 이 탁아소 같은 데서 가르치기로 김일성에 대한 그 모든 어, 영웅담을 가르칩니다. 이분은 우리의 어버이라, 우리 영웅이라. 그러니까 어릴 때니까 그대로 받아들인 겁니다. 커서도 그 이상의 깨달음이 없으면 그것이 항상 바른 깨달음인 줄 알고 거기에 충성을 하고 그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신앙도 이렇게 깨달음에서 시작됩니다. 주는 이런 분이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이런 깨달음 하나 가진 그것에서 다 나오는 것이 우리 기독자의 신앙 생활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십사만 사천은 어제 정한 것처럼 두 면을 가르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 하나님을 두 면으로 우리에게 나타냈습니다. 하나는 크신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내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전능의 하나님을 나타내서 주권자로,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이런 하나님이라 하고 가르치고, 또 그분은 우리를 신약에 와서 피 흘려 구속하신 어린 양 예수님이라 하고 하나님을 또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 두 면을 너는 같이 깨달아라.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과 여기에 어린 양의 이름을 이마에 서 있는 자, 깨닫는 자가 되라. 그것이 십삼만 사천인이 되는, 구원받는 자가 되는 출발점이다. 출발점. 이마가 출발점이다. 그 말입니다. 깨달음이 출발점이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크심을 깨닫는 자, 어린 양의 그 사랑을 깨닫는 자, 이걸 깨달아서 믿고 행해야 그 사람이 구원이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 보면 똑같이 나옵니다. 이마에 인 맞은 자가 십사만 사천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이마에 그는 인을 맞았다 그랬습니다. 십사, 십사 장에는 이마에 이름이 서 있다 그랬고, 그 이마에 인을 맞은 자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이름으로 인을 맞은 자가 있고, 어린 양의 그 이름으로 인을 맞은 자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인을 맞았단 말은, 인은 도장을 가르칩니다. 도장 인자. 인 맞았다 그러면 내 것이라 그 말입니다. 도장을 찍으면 이건 내 것이란 뜻이요. 이게 누구 건지 확인해보자. 누구 도장이 딱 찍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내 것이라. 그 사람 것입니다. 도장 찍힌 사람 것입니다. 근데 이내 어, 가축을 시장에 내다 팔 때 인을 찍습니다. 인을 딱, 인은 누구 것이다. 이거. 인을 찍어놓으면 그건 지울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불도장으로 인을 툭 찍어놓으면 이건 누구 것이다, 누구 것이다. 그런 것처럼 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인이 다 있으면 하나님의 것이다. 어린 양의 인이 있으면 어린 양의 것이다. 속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속한 것이라. 사 절에 보면 맨 마지막에 보면 나옵니다. 사랑 가운데 구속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라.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를 하나님의 것이라 그 말입니까? 속한 자는 하나님의 것이라 그 말이에요. 인을 맞았다. 어린 양의 인을 맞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인을 맞았다. 그 종들에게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를 가르쳐서 십사만 사천이라. 어린 양의 이름을 어, 인을 맞은 자를 십사만 사천이라. 항상 이 두 가지로, 하나님을 두 가지로 우리의 은혜를 베푸는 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가지인데 왜 두 가지냐? 이 하나님의 이 인과 어린 양의 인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요. 너희들은 이런 인을 받았다고 알려주는 이 하나님이 있어야 우리가 알게 되죠. 알아야 비로소 그 다음부터 인을 맞아서 그 사람이 믿고 행할 수 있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이 두 민의 인을 받아서 우리는 그에게 속한 자가 되면 구원이 된다. 그의 것이 되면 구원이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십사만 사천이 되느냐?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는 하나님의 종들이라 그랬습니다. 칠, 어, 계시록 칠 장에 보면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크심을 깨달아 믿고 그에게 순종하는 것이 종입니다. 순종하는 것 종. 또 어린 양의 인을 맞은 자는 어린 양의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받아서 믿고 그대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그것이 어린 양에 속한 자요, 어린 양의 인을 받은 자입니다. 그것을 신약에서는 사도라 그러고, 우리가 할 일은 신약의 사도의 일이 우리가 할 일이요. 일로, 일로 말한다면 또 구약에는 순종하는 것이 우리 할 일이요. 그래서 구약에는 다 순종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믿고 그때 순종해라. 크신 하나님의 것을 깨닫고 믿고 그대로 순종해라. 신약에서는 주님의 이 대속의 사랑을 믿고 깨달아 믿고 너도 복음 전하는 사도 일을 해라. 사도 일을 하고 또 구약에서는 지파의 일을 해라. 열두 지파. 열두 지파는 구약에서 하나님의 크심을 믿고 순종생활을 하도록 한 겁니다. 노아도 순종해서 구원 얻었고 또 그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를 지날 때 그 열두 지파 광야를 지날 때 그때도 순종하는 것, 순종한 자는 들어가고 순종하지 않은 자는 다 광야에서 다 죽었다 그랬습니다. 순종이 기준입니다. 구약은 전부 순종이 기준이요. 신약은 복음을 전하느냐 전하지 않느냐, 그것이 최종 마지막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사도의 일을 해야 되고 또 구약에는 지파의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 두 가지를 했을 때 하나님의 크심을 믿, 깨닫고 믿고 순종할 때 이것이 지파의 일이요. 또 어린 양의 그 피의 사랑을 깨닫고 믿고 그 사랑을 전하는 그것이 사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파와 사도의 일을 우리는 동시에 해야 됩니다. 우리는 구약과 신약을 합쳐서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 일을 할 때 반드시 순종으로 해라. 순종으로 지파의 일을 해라. 그래서 열두 지파가 있고 열두 사도가 있다 그랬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새 예루살렘의 성과 기초석에 보면 열두 기초석이 있다.
그 열두 기초석에 서있는 이름을 보니까 열두 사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 예루살렘에 열두 진주문이 있는데 열두 진주문 하나하나에 전부 열두 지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그러면 그 새 예루살렘은 열두 사도와 열두 지파의 이름을 기록된 이 두 가지가 되었을 때 새 예루살렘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요. 그것으로 된 새 예루살렘이라. 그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열두 사도와 열두 지파에 그것을 합쳐서 곱하면 백사십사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그런 생활, 열두 지파 생활, 순종의 생활, 또 열두 사도의 생활, 복음 전하는 생활, 이 두 가지를 하게 되면, 동시에 하게 되면 곱하면 그 말이에요. 백사십사가 되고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 그 천을 곱하면 십사만 사천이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또 계시록 칠 장에 보면 이렇게 열두 지파에다가 만 이천을 가까이 곱합니다. 그럼 십사만 사천이 된다. 거기는 그렇게 계산해 놓은 겁니다. 그 만 이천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왔느냐? 열두 사도의 일을 합치면, 열두 지파 중에 열두 사도의 일을 합쳐서 하는 자가 된다면 너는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는 그런 의미로 만 이천을 각각 지파 중에 에, 계산을 한 겁니다. 근데 결국은 우리의 신앙 행위를 가르치는 겁니다. 열두 지파나 열두 사도나 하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린 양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요, 하나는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는 것이라. 순종 생활과 복음 전하는 생활이 우리 속에 돼야 되는데 이것을 동시에 해야 된다. 나는 복음은 전해도 내 마음대로 순종 없이 전하는 자가 있고, 순종은 해도 복음은 안 전하는 자도 있고, 그러나 십사만 사천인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했을 때 십사만 사천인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달음에 문제가 되면 안 되니까 이 성구를 가지고 살펴서 이 성구가 억지로 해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성구에도 맞고 저 성구에도 맞고 다 맞아야 됩니다. 아니다 싶으면 즉시 또 어, 그걸 살펴서 아니라고 해주면 잘못 깨달은 건 다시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른 것은 우리는 거기에서 상을 받고 잘못된 것을 가르치면 그때 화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 깨달은 것이 보여지면 화를 받지 않도록 빨리빨리 알려주고 또 잘못 깨달았다 싶으면 그대로 믿고 행하는 그 일로 나가야 그 사람이 구원이 되지. 공연히 거기에 대해 관심도 없고 이렇게 깨달았다 저렇게 깨달았다 그게 무슨 상관이냐. 이런 사람은 십사만 사천 안에 들 수가 없습니다. 인을 맞아야 되는데 그런 깨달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깨달음도 나는 아니고 저런 깨달음도 나는 관심 없다. 그런 자는 십사만 사천 안에 들지도 못하고 하늘나라 가서 찬송도 못하고 경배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